안녕하세요. 대구한의대학교 한의학과에 합격한 전 어퍼클래스 수강생 남윤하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했고요. 현재는 3월에 입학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제가 지원한 전형의 경쟁률은 33.8대 1이었기에 반찬 체념하지 넣었는데 합격 후 감격에 벅차올라 온 동네에 자랑하고 다닐 뻔했습니다. 한의사 진로 외에 작가 쪽으로 진출할 생각도 있었기 때문에 연세대학교 문헌정보학과 측에 지원하여 합격하기도 했습니다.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독학의 한계를 느낀 후 누나가 다녔던 어퍼클래스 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꾸준한 상담과 학업 관리를 통하여 학원 선생님들이 나의 장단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부족한 부분을 잘 채워주었습니다. 이를 통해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면서 학업 외적인 성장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학업에 관한 것 이외에도 사람 대 사람으로서 정을 느낄 수 있도록 세심하게 여러 부분에서 챙겨주신 부분이 이 학원에 오래 다니게 된 이유인 것 같습니다. 학생부를 채우는 데는 역시 독서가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저는 책을 읽을 때 이를 학생부에 어거지로 끼워 넣기보다는 독서 활동 등에 꾸준히 참석하며 이를 어필하는 방향으로 학생부를 완성해 나갔습니다. 이처럼 활동에 넣고 싶은 책을 파악하고 선택하며 학원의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관련 자료를 빌리거나 정보를 얻기도 했습니다. 가장 자신이 있어 했던 과목이라면 역시 국어입니다. 어퍼클래스 학원에서 처음으로 체계적인 공부를 진행하며 지문의 특성을 구분하여 읽고 정리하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저는 지필고사와 수능형 문제풀이 방식의 차이를 익혔습니다. 표현 방식, 글의 형식, 시대적 특성 등 다양한 개념과 배경 지식을 익히고 이러한 요소를 중심으로 공부한 결과 국어를 계속 1등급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가장 어려움을 느꼈던 과목은 수학이었습니다. 학원에서는 오답 노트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제가 작성한 노트를 선생님께서 개별적으로 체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약점을 보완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문제풀이는 오답 노트를 만들기 위한 자료를 수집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며 학습을 진행했고 이를 작성하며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수학 실력을 키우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이것이 제가 수학을 극복한 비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개별 담임 상담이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학업의 방향성을 확립하거나 심리적 문제를 해소하는 데에 큰 조력이 되었고, 무엇보다도 한의대라는 진로를 학원장님께서 추천해 주신 덕분에 제가 한의대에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맞추어 학업 전략을 짜게 되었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공부 내용의 어려움 자체보다 더 큰 문제는 정서적인 어려움이었습니다. 길고 지치는 학업 과정에서 자신의 가치를 학업 성취로만 평가하게 되었고, 성적이 나오지 않을 땐 스스로를 쓸모없는 존재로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가족과의 대화가 중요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친구들과 고민을 나누는 것도 좋지만 모두 비슷하게 학업이라는 상황에 놓여 있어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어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가족과 터놓고 이야기하면서 이러한 부분을 극복하는 데 저는 큰 도움을 얻었습니다. 생기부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같은 대학이더라도 전형에 따라 합격 가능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저 역시 대구한의대의 종합전형으로 합격했지만 교과 전형이었다면 합격에 더 높은 성적을 요구했을 것입니다. 전형별 유불리를 잘 따져보는 것이 진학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 중요합니다.